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수선화향기다육입니다. 아, 꽃샘추위가 장난이 아니죠. 어, 이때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. 자, 오늘은 노화공방분 좀 그 인물분하고 겨울 풍경분이 두 점이 있는데 어, 그걸 조금 보여드릴까 합니다. 어, 인물분은 어, 제가 작년 십이월 달에 주문을 했는데 받아보는 거는 지난주 어, 이월 한 셋째 주쯤에 받아본 것 같아요. 어, 가격대가 조금 있기는 하지만은 그림 하나하나가 굉장히 디테일해 가지고 어, 퀄리티가 있는 아이들입니다. 자, 여기에 앞에 보이는 아이들이 인물분이에요. 자, 보세요. 이뻐요. 자, 저는 항상 분을 어, 제작 주문하거나 또 구매를 할 때는 두 개 아니면 세 개 세트로 하고 있습니다. 자, 요 아이까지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게요. 좀 크게 해드릴까요? 이거 보세요. 정말 이뻐요, 아이들이. 제품 키우신 분들은 요 사이즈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요 아이는 사십삼. 뒤로 할까요? 카메라를. 요렇게. 진짜 뭐라 할까요? 하나의 화분이 아니라 그림이 너무 예뻐서 작품 같아요. 작품. 자, 보세요. 이렇게. 요 아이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입구가 끝에서 끝에가 십오 점 오 나와요. 요 아이도 십오 점 오. 음. 자, 높이는 십구 점 오. 요 아이도 똑같이 십오 점 오. 여기까지 십오 나옵니다. 요 아이도 똑같이 십구 점 오. 자, 요 아이가 사십일 번이고요. 보세요. 그리고 옆에 이렇게 그림 있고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너무 예쁘죠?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예쁘죠? 자, 옆면이고요. 이렇게 뒤에까지 색이 들어가 있어서 예뻐요. 자, 이렇게 무게감도 있고 약간 어, 크기도 크지만은 이 다리가 이렇게 안정적이라서 좋아요. 네, 이렇게 이 아이 개당 삼십오만 원이에요. 자, 사십일 번, 사십이 번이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, 이 아이는 사십삼 번입니다. 자, 똑같아요. 이 아이도 뒤에 그림 있고, 자, 옆에도 그림 있고, 노아 공방이라고 노아 이니셜이 해선입니다. 자, 깊이감도 굉장히 좋고요. 예, 저는 <clears throat> 창 같은 아이들은 모주급은 거의 검정 그 배불뜨기 풀분에 신고, 국민이 군색이나 대품 아이들은 거의 공방분을 이용하고 있어요. 자, 사십일, 사십이, 사십삼 번 어, 인물분 각 삼십오만 원씩 입었고요. 자, 사십사, 사십오. 너무 이쁘죠? 보세요. 제가 이렇게 마주보게끔 해주세요 라고 제작 주문했던 거예요. 요런 스타일에다 제가 그 양귀비하고 라벤더 막 그런 풍경분을 어, 멀로를 심었거든요. 그랬더니 정말로 정말로 이쁘더라고요. 자, 보세요. 그리고 요 아이가 입구가 요런 식이어 가지고 좁진 않아요. 결코 좁진 않아요. 아이 사이즈 넉넉합니다. 자, 한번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? 아, 끝에서 끝에가 어, 이십 나와요. 그리고 십구 점 오 나오고, 이렇게 되면은, 자, 높이는 십육 점 오 나오네요. 적은 사이즈 아니죠? 요 아이 사십사 번, 사십오 번 이렇게 세트로 놓으면 너무 이쁘겠죠? 자, 요 아이는 개당 어, 이게, 이게 얼마짜리더라? 잠깐 볼게요. 요 아이도 삼십오만 원 정도 된 것 같아요. 이거 제가 그 영상 올릴 때 좌측 하단에다가 가격을 적어 놓을 테니까 어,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언제든지 답변 드리겠습니다. 사십사, 사십오. 예.
자, 여러분 겨울이 지났는데 웬 겨울 풍경이냐고요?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. 요 아이도. 자, 저는 겨울 상관없이 사계절 풍경분이 있으면은 제작 주문합니다. 이런 식으로 사각분을 어, 공방 매장에 갔더니 어떤 매니아분이 거기에 사놓고 이렇게 진열해 놔두고 시간 될 때마다 하나씩 가지고 가서 또, 어, 다육이 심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. 너무 이뻐요. 보세요, 옆으로. 겨울 풍경분. 자, 사실은 내 매장을 갖고 있지 않고 매니아 분들이라면은 자리가 비좁다 보니 화분 보기식으로 다육이를 올려놓는다는 걸 좀 힘들기는 해요. 근데 사이즈가 워낙에 좋아서 겨울이 지났는데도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. 자, 오십일, 오십이 번이고요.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자, 끝에서 끝에가 십칠 나와요. 내경은 십육 나오고요. 높이는 어, 십육 점 오 나와요. 얘가 조금 크고 사십, 오십이 번이 조금 크고 오십일 번이 조금 작는데, 여러분 그 공방분은 바디를 만들어서 초벌하고 뭐 두 번 세 번 이렇게 구울 때 구운 과정에서 약간 사이즈 차이는 나요. 자, 요 아이 오십일 번, 오십이 번 가격은 각 삼십이만 원이에요. 사이즈 너무 좋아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몇 점 안 되는 대품 아이들 보여드렸고요. 자, 여기 뒤에도 아이들 많아요. 예, 요 아이는 유로 풍경분이라고 집에서 키우신 분들은 요 사이즈도 괜찮아요. 자, 윤수제분도 있고요. 자, 이쪽에 오면은 제가 얼마 전에 노아 코사지분 신상이라고 올려드렸잖아요. 어, 요 아이도 있어요. 이거 궁금하시면은 지나간 영상 보시면은 거기에 개당 가격이 얼마라고 다 제가 좌측 하단에 해져 써져 있으니 한번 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. 자, 오늘 또 수선화향기다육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은 하루 보내세요.